이노비즈 협회 회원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 송종호입니다. 아, 벌써 이십 주년 됐다니까 아주 저도 가슴이 벅찹니다. 정말 이노비즈는 저는 자랑스러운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. 회원사들입니다. 벤처기업협회의 회원사들은 좀 다소 어, 개인적인 어떤 역량을 가지고 어, 뭐, 뭐 그냥 시체말로 개인 플레이라고 한다면 이노비즈는 어떤 조직을 가지고 하는 플레이하는 그런 음, 단체 같았어요. 그래서 그게 결과적으로 보면 오늘날 이노비즈 협회는 아주 이십 년 동안 정말 굳건히 하나의 연구소도 자체적으로 가질 정도쯤으로 이렇게 훌륭하게 성장을 보면, 그리고 또 그 역대에 뭐 일일이 거명을 하면 뭐 하겠습니다만 회장님들, 저는 뭐 어느 분이 수고를 했고 모든 분이 수고를 많이 해주셨습니다만 저 이노비즈 협회 회원사들 이십 년이 주년이라고 하니까 정말 참 저도 감개무량합니다. 이노비즈 협회 회원사 여러분, 혁신은 여러 분야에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가장 우리 중소기업들이 혁신이라는 성과를 가장 빨리 체득하고 효과적으로 체득할 수 있는 게 기술 쪽입니다. 기술 혁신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또 그 결과물을 가지고 세계 시장에 뛰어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좀 더 활발한 그런 모습을 저는 기대합니다. 저도 그 조그만 뭐 그 여러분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제가 조그만 일을 여러분을 같이 했던 게 지금 돌이켜보면 엄청 큰 보람으로 생각합니다. 앞으로 참 어려운 파고가 많을 겁니다. 어, 중국과 미국의 어떤 무역 전쟁도 끝나지도 않았고, 또 가까이는 우리가 코로나도 아직 뭐 끝나지도 않았고, 또 코로나가 끝나지도 않다 보니까 소재 부품의 값이 올라가고, 우리 저 최저임금이 이미 소상공인들까지도 시작이 됐고, 여러분 정말 힘이 드는 일이 많을 겁니다. 그래도 우리 이노비즈 협회 회원사들만큼은 그런 파고를 다 견디리라고 저는 믿고, 여러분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힘내십시오. 화이팅!